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칠십에서 칠십일 쪽입니다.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입니다. 일 번. 사람들은 자신의 모습을 보거나 주변에 있는 다른 모습을 볼 때 거울을 사용합니다. 거울의 성질을 이용해 새로운 아이디어 상품들을 개발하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거울을 이용한 장식품이나 예술품을 만듭니다. 이렇게 장식품이나 예술품 등을 만듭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기도 하고요. 우리 거울 보고서 아, 나는 왜 이렇게 예쁠까? 아, 난 왜 이렇게 잘생겼을까? 아, 얼굴에 뭐 났네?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죠. 그 다음에 큰 거울을 설치해 실내를 넓게 보이기도 합니다. 좀 좁은 공간이 있는 곳은 이렇게 거울을 설치해서 계속 벽이 연결된 곳, 이쪽도 공간이 있는 것처럼 이거는 이 벽, 여기 있는 벽면이 비춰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실, 실제가 아닌데 더 넓어 보이지. 여기도 공간이 있는 것처럼 여기 벽이, 이거 벽에 설치한 거거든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면을, 아이디어 상품, 얼굴면을, 얼굴 여러 면을 볼 수 있, 아이고, 왜 이러냐. 얼굴 여러 면을 볼 수 있게 한 거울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울이 이렇게 한, 이쪽 면 약간 기울어지면, 기울어지면 이렇게 있어서 얼굴이 이렇게 여기 딱 쓰면은 옆면과 여기는 얼굴의 옆면이 나타나고요. 여기도 이쪽 오른쪽 옆면이 나타나고 여기는 얼굴의 정면이 나타나는 이런 아이디어 상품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거울을 실생활에 여-, 여러 가지로 이용하고 있는데 탐구활동을 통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 조사하기 있습니다. 탐구 방법, 집, 가게, 자동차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를 찾아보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각 거울을 어떤 쓰임새로 이용하는지 토의해 봅시다. 먼저 집, 가게, 자동차에서 거울을 이용한 예가 거의 여기 있어요. 자, 먼저 집에서는 뭐 화장실이나 화장대에 거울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직접 들고 다니는 손거울이나 책상에 놓고 있는 탁상 거울, 또는 현관 앞에 아, 나 옷 괜찮나? 머리 안 떴나? 뭐 이거 확인할 때 보는 현관 앞 전신 거울 등 뭐 이렇게 있고요. 가게에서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미용실 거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옷가게 거울도 있습니다. 옷가게에서 와, 옷이 어떤지 잘 나왔는지 이거 확인해 봐야겠죠. 그리고 신발 가게 거-, 거울도 마찬가지. 신발을 신었는데 아, 나한테 어울리는지 확인해 봐야 되잖아. 그리고 편의점 거울도 있습니다. 편의점, 편의점 거울은 약간 다른데 얘는 누가 훔쳐가는 거를 막기 위해서 훔치, 훔쳐가는 것을 막 못하게 하기 위해서 편의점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의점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 카운터가 사람이 여기 서 있고요. 그럼 보통 요런데, 요런 데에 동그란 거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쳐다보면 아, 얘가 지금 훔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쪽으로 편의점 거울 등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자동차 뒷거울과 자동차 옆 거울이 있다는 건 다 기억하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설명이 거의 다 한 거야. 자, 세면대 거울 아래에 있는 그림. 세면대 거울은 뭐 할 때? 이거는 세수할 때, 아, 깨끗이 됐나? 확인을 하는 거고, 자동차 뒷거울은 뒤나 옆에 차가 오, 오나 빨리 오나 느리게 오나 이런 거 확인할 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국에 그 다른 자동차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자동차의 위치. 그 다음에 무용실 거울, 이렇게 춤을 추거나 무용을 하거나 그럴 때 자세가 바르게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보통 벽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거울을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미용실 거울은 당연히 머리, 자신의 머리 모양을 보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미, 머리가 지금 이쁘게 잘 자르고 있나 이걸 확인하려고 하는 거고요. 이, 그 머리 뒤로 거울을 한 개 더 두면, 그러니까 여기 거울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머리가 있는데 이 뒤에 거울을 이렇게 한 개 더 두면 얘, 얘가 이렇게 반사해서 반사해서 다시 눈으로 반사해서 이, 여기서 이 뒷머리 모양, 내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뒷머리 모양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옷가게 거울은 당연히 옷 입은 모습을 보려고 하는 거울이고요. 승강기 안 거울은 혹시 내 몸이, 옷이, 머리가 괜찮은지 바깥에 나갈 때 사람 만나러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거울이 있는 승강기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림에 있는 각 거울의 쓰임새는 여기서 이렇게 봤고요. 그 마지막으로 더 생각해보기 보겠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거울을 이용한 또 다른 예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있는데, 뭐 거울을 이용한, 이용한 야외 공원이나 예술작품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거울을 이용한 야외 공원이 요, 이거예요. 이거 아까 여기 보여드렸던 게 이건 예술작품인 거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마지막 차시 강의를 마쳤습니다. 거울과 그림자에 대해서 이번 단원에서 배웠고요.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